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백호 TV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저희 집 앞에 공원 가가지고 운동 3시간 정도 하고 러닝이랑 스쿼트랑 잇몸 일으키기랑 턱걸이랑 푸시업도 좀 많이 땡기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따가 오후 2시에 강아지 분양하러 신림을 갈 거예요. 근데 이제 신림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강아지 분양받고 그 서울에 있는 송해국밥 거기 가서 국밥 한 그릇 땡기고 싶거든요. 근데 방송 콘텐츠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소통을 할지 헌팅을 할지 아니면 카페 가서 여러분들 이제 고민 같은 거 들려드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이제 보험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문제도 되게 많고 문제가 다양해가지고 뭐 생명보험, 손해보험 이거 두 가지 준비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. 어제 저희 그 아는 누님이랑 미팅을 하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응원 한마디, 소중한 한마디를 <laughs> 불어주시면 좋겠어요. 근데 이 주근깨는 안 없어져. 조만간 저기 피부과 찾아가서 이거 한번 주근깨 없애볼게요. 제가 여러분들 한 10분만 잘게요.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릴게요. 어? 방금 뭐지? 다시 할게요. 주작 금지. 뭐야? 눈썹도 그려야 되겠는데. 눈썹 문신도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커피를 많이 마셔서 잠이 안 오네요. 죽겠어.
아, 잠을 자겠네. 요즘 윤미가 연락이 없네. 우리 내 동생 윤미 바쁜가? 연락이 없구만. 좀 살짝 섭섭하네. 언젠가 연락 오겠지? 후원 500원 1원이라도 좋으니까 조금씩 주세요. 뒷광고 같아 사주라고. 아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저 50명 찍고 싶어요, 여러분. 너무 힘들어 진짜. 알고리즘이 터져야 되는데 알고리즘이 잘 안 터져가지고 너무 괴롭고 힘들더라고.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수도 있잖아요, 솔직히. 아, 너무 춥다 진짜. 잠이 안 오네, 추우니까. 푸잉 푸잉. 제 알고리즘이 터지고 있는 건가? 지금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. 일단은 방종 해볼게요. 방종하고 이따 신림 가서 다시 방송 켜볼게요, 여러분. 바잉.